대장이니까 나는 그냥 가만히 있을게요. 한 명 더 안 왔네. 보자, 누구누구 안 왔냐. 데스티니님 있고 나라고프님 있고 퓨마님 있고 저 있고 어 투혼 형이 안 왔네 지금.
Get ready for the next
격투기 가즈아.
아 맞다, 격투기. 아 격투기 바꿔야 되는데 이거 끝나고 바꿀게요. 바꿔달라고 얘기를 좀 해주세요. 천원 감사합니다. 내가 까먹을 수도 있거든. 격투기요? 격하인에서 나오는 그 암내라고 하나? 그런 어 저런 노르스름한 저거 저거 얘기하는 거예요. 빡치게 한다.
Round one. Fight.
오케이, 맞았고. 오케이, 아, 음, 오케이. 저 한 번 썼는데 음, 바로 저렇게 파해를 하네. 음, 오케이. 아.
K O. Round two. Fight.
음, 이건 어쩔 수 없고. 나이스 잡기. 오케이. 아, 있어봐, 있어봐, 있어봐. 이거 나중에 틀어줄게요.
Round three. Fight.
음. 아, 이게 건져지네.
K O.
반시계로 피했었는데 저거. 아, 아깝네요.
Round four. Fight.
아이고, 들게 실수? 아, 이거 와고 카운터 놨어야 되는데 아깝다. 아이고, 실수.
Perfect. Final round.
빡세다.
Fight.
오케이, 파마스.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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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쓸라한데 맞을 각오로 그냥 서 있었어. 아. 후! 아, 봤어요? 대장? <laughs> 대장의 면모를 조금 보였나? 하, 여기서 무한메이 나온다고? 아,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Round one. Fight.
전 대회에서 빠따 맞는 정길진을 기대해보겠습니다.
아이고, 실수? 다행이다. 오케이. 어, 막았어요. 카운터. 아이고, 실수? 오케이.
K O. Round two. Fight. K O.
슬라이딩이 안 돼.
Round three. Fight.
어, 이건 실수. 음, 인정해요. 카운터 날 줄 알았는데. 아이고. 이걸 막았네. 막으려고 막은 건 아닌 것 같은데. 아이고. 아, 퀵훅이 여기서. 아, 퀵훅 잘 피했는데. <clears throat> 괜찮아. 음. 아이고. 죽나? 안 죽네. 그렇지! <laughs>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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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아, 봤어. 내가 안 골랐어요. 바닥풍구는 뭐 당연히 들어가는 거고. 얘가 원투 바닥풍이 들어갈걸 아마?
아, 원? <laughs> 내가 고른 것도 아니야, 이거. 맵 핵. 맵 핵 아니에요. 잘 피했어. 풀고요. 자리는 바뀌었네. 하단, 나도 잡기. 자리 바꾸고. 카운터. 안 나네. 아, 안, 뭐 안 풀렸다. 까비. 하하. 아이고. 잡기 풀고. 아이고. 한번 개겨봤는데. 붕권 잡기 아니고.
저스티스님 빨리 우리 정의아재 돌려줘.
오케이. 아우씨, 위험했다. 아우. 저거 레드 안 썼으면 벽 안 깨졌어, 저거는. 그래서 레드 소모했고. 오케이. 나이스. 아, 좋아, 좋아, 좋아. 벽 하나 남았다. 벽 하나 남았다. 음, 괜찮아, 괜찮아. 띠용, 띠용. 왜 안 맞냐? 잡기 바꿔주고요. 아이고, 실수? 이게 안 맞네. 오케이, 끝났다. 아, 저걸 질러줬네. 아우, 다행이다. <laughs> 아, 이거는, 아, 빡세게 <laughs> 한번 해보려고. 아, 야크도 물론 빡세게 하긴 했지만 오늘은 정빌진이었다고. 어? 그래서 좀, 어, 어, 망치 들고 왔네요. 망치 들고 오면 나의 멘탈에 영향을 줄 거라고 생각을 했던 건가? 오케이, 같이 맞고. 기다려. 슬라 조심. 음. 리치 싸움을 해요. 어퍼, 오케이. 띠용. 리치 싸움, 리치 싸움. 아이고. 괜찮아. 카운터, 그렇지. 보고 썼어요, 저거 오는 거. 와. 좋아, 좋아, 좋아. 어퍼. 괜찮아? 저거 드릴게요. 아이고. 빠르다, 저거. 땅땅. 괜찮아? 음. 아이고, 끝났다.
어우, 잘 피했는데. 풀고요. 디키 없죠? 아, 있네. 못 쓸 줄 알았는데. 같이 맞고 맞고. 아마 개겼으면 내가 음, 카운터 났을 거예요. 건져지나? 아이고, 다행이다. 어, 이걸? 내 입장에서도 질른 거였는데. 아문주익이 안 쓰고 반격기도 안, 돼, 안 나가고. 야, 이걸 질렀어! 아, 아깝다, 이거는. 아,
Round four. Fight.
진짜 아깝네. 이걸 질렀네요. 아이고. 야, 이거 원래 맞는데? 아, 이질통으로 갔어야 되는데. 아, 평소 하던 대로 할걸. 제발 맞아라. 제발 맞아라. 제발 맞아라. 어, 다 맞네.
K O.
아, 씨, 아깝다. 아, 그래도 삼 인, 삼 인분 잘했어요. 삼 인. 아, 이 정도는 잘했어. 네, 대장 역할은 충분히 했고, 이제 선봉 중견을 한번 믿어봐야 됩니다. 전어포구님, 음, 이긴다.
Round one. Fight.
아, 이게 안 건져지네. 못 건지고. 음, 안 내밀었나? 아,
K O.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아유.
Round two. Fight.
조금만 더 버텼으면은 되지 않았을까? 슬라랑 같이 맞을 각오 하고 한 건데. 백커킥. 아유, 까비. 아, 역시 벽까지 가네요. 니라서. 아, 이거 한번 써가지고. 아, 그러고 바로 커킥을 하네. 하, 위험하다.
오케이.
K O.
후! 위험하다.
Round four. Fight.
와, 이게 안 맞아? 진짜 확실한 데키였는데 저거. 아이고, 또 썼네. 와, 이게! 아, 잘했다. 아, 수고하셨어요. 아, 이게 후딜이 안 되네.
You lose.
아유, 잘했다. 아깝네요. 아유, 진짜. 아씨. 아, 나 이거 후딜 될 줄 알았는데. 아, 안 되네, 저게. 아, 호우님이 우승했네요. 어, 결국 오 승을 혼자 다 해먹고. 아, 아깝다, 이거는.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여기서 나갈 수가 없네. 아, 너무 아쉽다.